오늘은 지인과 함께 밀뱅크에 놀러 갑니다. 밀뱅크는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메노나이트들이 사는 곳이에요. 거기에 아주 유명한 에나메스 레스토랑도 있고, 그래서 그 동네 한 바퀴 구경을 하고, 또 스트라포드에 또 아는 지인이 꼭 오라고 해서 <laughs> 스트라포드도 이제 들렸다가 이제 오는 코스예요. 아니, 요 집이야.
아우, 여기구나.
여기가 유명 맛집이야.
아, 또 이런 데 들어오면 또 이런 게 촥 있고 정말 알 수가 없어 사람 사는데.
아, 좋다. 여기가 에나메스 레스토랑입니다. 아, 아마 여기 이렇게 많이 renovation을 했어. 예전에 이 정도 아니, 깔끔하지 않았거든.
어, 어, 아니었어?
어, 여기 베이커리가 쭉 있고 안에 이제 식당이 있는데,
음.
어, 저 register 하는 데가 어디, 여기 원래 여기 이름 줬는데. 아, 어, 많이 기다리네. 여기 다 대기 손님들입니다. 어, 이름 여기다가. 어, 이것도 바뀌었어. 예전에는 그냥 종이에 썼거든.
forty to fifty minutes.
아, 한 시간 기다려야 되네. 기다리는 동안에 여기 구경 좀 할게요. 아, 안에 싹 바뀌었네. 여기 한 칠 년 만에 왔나? 어, 애교 너무 예쁘다. 이거 청바지로 앞치마 만들었네. 어, 특이하다. 음, 이것도 직접 만든 거. 메노나이트들이 만든 거. 어, 너무 예뻐. 여기 주얼리도 팔아요. 이렇게. 어, 빵들. 왠지 여기 빵들이 더 건강하고 맛있게 느껴지는 거. 음.
예전에는 여기 기다리는 공간이 waiting room이 없었어요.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는데 renovation을 하면서 여기 안에서 기다릴 수 있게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음, 춥지도 않고. 가자. Thank you. 아, 어, 맛있겠다. 일단 이거 수업을 먹어보겠습니다. 어? 음, 음. 어, 너무 맛있다. 오늘 바깥에 날씨가 좀 쌀쌀하거든요. 어, 너무 맛있다. 이거 감자숲인데, 아, 음, 음. Beef이고 저는 치킨을 시켰어요. 요 치킨이 여기 뒤에서 방목해서 키우는 음, 치킨이에요.
The expected drive time is twenty-six minutes.
아, 분위기.
싫어하는 별로래.
음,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집은 거꾸로야. 난 그거 별로야. 그래서 내가 어, 나도 저렇게 빨리 가서
여기가 스트라포드입니다.
어 여기구나.
엄청 무성하잖아. 여기, 여기, 여기가 스트라포드 여기 뭐 배 타는 데인가 봐.
어, 음,
요즘에 맥베드 같은 거 막 공연할까? 셰익스피어 공연.
없고
음, 이쁘다.
여사냥 조용.
스트라포드가 너무 예뻐. 여기 아시는 분들 식당, 저거 비즈니스도 하고 했는데 다 이사
왜 안 돼서?
Arriving at your destination.
그런가 봐요.
따로 있습니다.
<laughs> 음, 이뻐. 아, 나는 아, 더 좋을 때다. 손잡고 데이트하네.
어, 여기 너무 좋다. 어, 그렇게 말이야. 음, 세상에. 이런 게 이렇게 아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신발도 보이고 이쁘잖아.
아, 다리가.
아유, 신발도 이쁘고.
오, 뒷모습.
내가 얘기해줄게. 이거 한남동에서 있잖아.
어, 어, 아니, 아니.
나 몰라. 너무 예뻐.
요새 한국에서 이 발레리나 이제 되게 저기 유행이래.
예, 맞아요. 세계적인 발, 세계적인 유행이 발레리나 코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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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나 몰라서 처음 들었어.
세계적인 유행이야.
아, 나 유행에 뒤떨어지네. 아, 음, 그것도.
띵을 하면서 쳐다보고, 아유, 왼수인가
<laughs> 오.
아, 여기 너무 나.
남편인가라는 편인가. 그러게.
아, 나 여기 진짜 셰익스피어 공연 보러 작년에 온다고 해놓고 못 왔.
근데 센, 센티.
어, 바람 불어서 좋긴 한데 춥다.
음, 그래서 여기 막 겁줘야 돼.
그러니까 <laughs> 앞으로는 여기서만 공연하겠다, 그러면.
두 군데서 하는 거야.
두 군데서. 어, 워낙에 이제 그, 이제, 어, 아이, 맛배기 보는 것도 괜찮은데?
그 시기에만 딱 하니까.
그래갖고 다들 놀랬잖아.
응.
퀸즈 대학이.
어, 그 등록금도 비싼데.
그는, 어, 재정난에 시달리다니.
<laughs> 근데 왜냐면 거기는 문과가 유명하고 비즈니스가 유명하지 이공대가 유명한 데는 아니고 전형적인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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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렇지. 여기도 예쁘다. 아, 그릇 세일하네.
관광지니까.
뭐, 이거 이불 오십밖에 안 해.
음, 어떤 거? 어, 그거 괜찮다.
이거, 이거, 이거. 그러게.
네모내갖고.
어,
어, 그러네. 이쁘네.
무거워서 귀찮아서 못 들고 가지 괜찮네.
여기 뭐 담을까? 어, 요것도 있다.
이거 오븐에다도 거지는 건데 뭐.
음.
어.
그러게 말이야.
<laughs> 나, 나. 음, 어, 요것도 이쁘다, 요것도.
저쪽에 있었어. 내가 일로 온 거야.
아, 어,
저쪽 옆에 조그맣게 있었거든. 이 말이야.
이쁘다. 라떼만 먼저 주는구나.
저 사람은
어, 색깔 너무 잘 맞는데 이 까만데 이게 너무.
맞춘 거지.
음, 드세요, 드세요.
완전
Cheers, cheers.
그러니까.
딱 들어오는 게 있어.
음. 세타도 이쁘고 여기 스카프도 이쁘다. 오,
이거 봐.
그러게. 와우. 액세서리 너무 이쁘다.
Did you want to just take it like that or? Yeah, yeah, just
아, 너무 예쁘다.
킹이 많이 돼요. 여긴 그냥 클래식하잖아. 예쁘죠? 이왕이면 이쁜 데 써야지. 우리 나이가 몇인데.
Just take the wine glasses out of your way and
돋보기를 껴야 돼. 어? 이게 어디가 돋보기랑 좀 보이질 않아. 괜찮지 않을까? 코스하고 먹는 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진짜 프렌치 레스토랑이니까 음식도 세련이다.
그러니까.
가격은 비싼데 양은 진짜 작다.
내가 배부르다고 양 작아도 이거.
어, 어, 양이 딱 좋다.
그러니까 딱이네.
요거 맛있겠다.
음.
또 재미야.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나도 이제 나이 들으면 저렇게 멋지게 여행해야지. 그런 또 꿈을 꿔요.
짝이 없어. 얘 짝이 어디 갔어?
So he's making that point.
날 오늘 날씨가 참 요상하다. 날씨가 요상한 날 자연이 더 예뻐.
응, 맞아.
경치가. 와, 무지개 떴다. 너무 파래.